해외여행 가기 전 시청하기 좋은 영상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성인이 된 이후로 1년에 해외 두 군데 정도 여행을 가는 것 같은데 갈 때마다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 영상은 거의 제가 여행 갈 때 보려고 만든 영상이에요. 지금부터 챙겨야 하는 물품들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실 말이 필요 없는 필수템부터 말씀드리자면 여권, 자신의 일정에 알맞는 옷, 속옷, 화장품, 휴대폰 충전선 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챙기시길 추천하는 해외여행 필수템은 보조 배터리, 샤워기, 샤워 필터기, 핸드 선풍기, 해충 기피제, 섬유유연제, 트리트먼트, 목베개, 영양제, 양치 도구, 책, 편한 신발입니다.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 잘 못 들으셨죠? 하나씩 설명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먼저 보조 배터리는 진짜 여행 중에 필수 중에 필수예요. 보통 여행 가면 숙소에도 있지만 이곳저곳 관광을 하잖아요. 그때 폰도 하고 사진도 찍고 그래야지 좀 재미가 있단 말이죠. 이게 제가 쓰는 보조 배터리인데 설명란에 링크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제품들은 진짜 전부 내돈내산으로 구매해서 사용했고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보조 배터리가 진짜 3번은 더 완충이 될 정도로 용량이 큰 보조 배터리예요. 사이즈가 크지도 않고 딱 조그매가지고 잘 사용했습니다. 이만해요. 제 손바닥보다 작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필요한 거는 샤워기랑 샤워기 필터인데요. 이건 사실 요즘은 여행 가실 때 다들 챙겨서 가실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감아가지고 들고 다녔었는데 피부가 민감한 편이 아닌데도 다른 나라에 가면 살짝 물갈이처럼 좁쌀 여드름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샤워기랑 필터를 꼭 챙겨갑니다. 이게 필터고 이게 지금 샤워기인데 분리해서 넣어둔 거예요. 제가 쓰고 있는 것도 다 링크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따뜻한 나라에 가시게 되면 핸드 선풍기랑 해충 기피제 꼭 챙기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가장 최근에 치앙마이를 다녀왔는데 진짜 두 개 다 챙겨가서 잘 사용했어요. 핸드 선풍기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이 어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이소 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엄청 세고 엄청 잘 돌아가고 시원해서 다이소 거 가성비로 추천드리고, 이게 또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해충 기피제인데 제품명 벅스제로 스프레이입니다. 이것도 제가 직접 내돈내산 구매했었는데 링크 달아두도록 할게요. 만족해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섬유유연제도 챙기시길 추천드리는데 아무래도 여행 중에 세탁을 하기가 쉽진 않거든요. 그때 입은 옷들에 뿌려두고 걸어둔 다음에 잘 정리해서 캐리어에 넣으면 훨씬 더 덜 찝찝하고 좋습니다. 물론 입고 나가기 전에 사용해줘도 돼요. 제가 쓰고 있는, 섬유유연제가 아니라 섬유탈취제? 둘이 뭐 다른 걸까요? 근데 아무튼 향기가 괜찮습니다. 이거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트리트먼트도 저는 챙기는 걸 좀 추천드리는데 호텔 어메니티에 보통 트리트먼트 잘 없기도 하고 어메니티 쓰면서 막 찰랑이는 머릿결 좋아지는 제품들을 써보진 못해가지고 트리트먼트 소분해서 담아가시면 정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비행시 꿀템들인데요. 비행시간 6시간이 넘어가면 챙기시길 추천합니다. 먼저 목베개랑 편한 슬리퍼. 진짜 은근 중요해요. 오랫동안 앉아서 이동하니까 많이 지치는데 이것들이 있으면 한결 나은 것 같습니다. 이게 이번 여행 때 이 주머니를 같이 주는 제품이라 구매한 목베개인데 안에 있어서 굳이 꺼내진 않을게요. 넣기가 조금 귀찮아가지고. 솔직히 이 제품은 막 그렇게 막 너무 편하다 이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주머니 주니까 같이 들고 다니기 좋고 그냥저냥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서 링크를 남겨두긴 할 테니까 괜찮으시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슬리퍼가 또 중요한 게 발이 꽉 잡혀 있으면 진짜 그렇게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슬리퍼나 샌들 챙기시고 비행 중에 신으시면 훨씬 편하실 거예요. 추가적으로 지루한 비행시간을 달래줄 책, 그리고 줄이어폰 혹은 헤드셋, 그리고 양치 도구는 이런 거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거 구매해서 들고 가시면 정말 좋아요. 다른 건 그렇다 쳐도 줄 이어폰은 뭐야 하실 수 있던데 이게 진짜 비행하다가 잠도 자고 뒤척이니까 에어팟 챙기면 잃어버릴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막 자고 일어났더니 없어져 버리고 그런 경우. 그래서 이렇게 줄 이어폰이나 헤드셋 진짜 좋습니다. 혹시 같은 비행기 애기들 타면 솔직히 시끄러워지고 해서 힘든데 모두 다 어릴 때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이구 애기가 불편한가 보다 하고 헤드셋 이렇게 착 껴버리면 소음 방지도 되고 분실 방지도 돼서 좋습니다. 이게 에어팟 맥스 그런 거 아니고 진짜 제가 쿠팡에서 2만원? 2만원 정도? 2만 3만원인가? 그렇게 주고 구매한 진짜 저렴한 헤드셋이에요. 근데 저는 너무 만족해서 쓰고 있어서 평소에 쓰진 않지만 비행기 탈 때 쓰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또 추천드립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했던 해외여행 꿀팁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아마 저도 또 올해 여행 갈 일이 있어서 그때 되면 또 이거 꺼내볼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모두들 행복한 여행하시길 바랍니다.